높고 깊은 부처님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운데 나는 지금 다행히도 만나 뵙고 배우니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배우고서 정진하여 필경에는 깨치리라. 뭐보다도 이 사바세계 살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러분들 생각해야 될 거 하나 딱 뭐냐면, 전생에도 꿍얼거리던 사람은 금생에도 꿍얼거려. 전생에도 가난한 사람은 또 간생에. 왜? 복을 못 졌기 때문에. 복이란 건 뭐야? 말로 복을 짓는 거야. 따라하세요. 복이란 말로, 덕담으로, 칭찬으로. 그게 제일 빨라. 보살 미천 안 드리고. 하, 오셨냐고. 하, 덕분이라고. 고맙다고. 하, 그냥 그걸 못한 보살님 못 사는 거야. 보살님 우선 입으로 복을 짓는 거야. 입으로 복을 까먹는다 그러지. 반대로 입으로 복을 짓는 거야. 덕담으로. 얼굴이 환해졌다 그러고, 아주 오늘따라 더 좋아지셨다 그러고, 편하게 보이신다 그러고, 함께해서 행복하다 그러고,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 그러고. 아니 이게 복을 짓는 거라니까요. 근데 그걸 못해. 못하면 낙오자가 되는 거야, 보살님. 가난하면서 자존심만 있으면 그건 벌써 내 생에도 또 똑같아져. 그래서 그걸 뿌리근 어떻게 익혀왔느냐 전생서부터. 그래서 근이라는 거, 뿌리근, 근 따라서 근. 어떤 걸 심어놨느냐야 자기가. 그러니까 좋은 것만 들어온 사람은 좋게 한 거야. 우선 내가 나 성장 과정을 얘기하잖아 내가. 무슨 시골 사람이라고 무슨 뭐 다 개고생하고 무슨 강원도 사람이라고 무슨 감자만 먹고 사는 줄 알아. 우린 벼농사 짓는 데야. 어? 다 똑같지 않아, 보살님. 서울도 학고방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고 시골도 부자가 있는 거지 뭐. 아니 뭐 무조건 똑같이 취급하더라고. 날 나만 보면 감자를 주고 싶어해요. 아 내가 무슨 뭐 아니 <laughs> 옥수수만 주려고 그러고.
안 그래 보살님. 다 달라. 차별지라 종종 차별지라고 다 달라. 그러면 여유라는 건 뭐냐면 부모가 여유 있는 집에 태어나야 여유가 있는 거야. 어릴 때부터 여유가 있는 거야. 여유가 있어야 남한테도 여유를 베푸는 거야. 습이. 전생에도 그랬고 금생에도 그렇고 내생에도 그래. 어? 너무 잣달면은 보살님 아무것도 못해. 사람은 내던질 때 내던지고 딱 투자야, 투자. 어? 보살님 씨를 갖다 1000평에다 씨를 뿌리면 나오지 말래도 1000평에서 나와. 뭐가 나와도 10평에 뿌리면 10평밖에 안 나와. 시주도 아니 10평에 뿌린 것처럼 1000원짜리 한 장씩 넣으면 1000원짜리밖에 안 들어와. 어? 아니, 10만 평에 뿌리면 10만 평 오는 것처럼 뿌린 대로 걷어. 여러분들이 내 생에 스님이 돼도 우주은행에 저축하고 있는 거지. 그게 무슨 그게 허공에 어디로 가는 줄 알아? 누가 이익을 주는 거지? 어? 공짜는 없어 보살님. 다 기록이 돼 있지. 그래서 그게 뿌린 사람의 아리아식이 있다고. 그게 근이 되는 거야. 근. 좋은 선근을 심는 거야. 그래서 앞에다 선자를 붙이게 되면 선근을 심는 거야. 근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아리아식에서. 요건 심는다는 뜻이야. 요거는 저장한다는 뜻이야. 요거는 결국은 종자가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 아리아식, 아리아식한데 아리아식은 인도말. 따라하세요. 아리아식은 인도말, 중국말, 심, 마음심, 한국말, 마음. 그 한국말은 마음이야, 보살님. 마음이라는 말을 갖다 아리아식, 아리아식 하는 거야. 왜냐면 영어로 예를 들어서 보살님, 영어로 thank you 한마디 해야 될 거 아니냐 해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는 것처럼 유식을 배우는데 그냥 마음이다 하는 것보다 아리아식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자체를 소화를 못 시키고 어렵게 생각해. 그 다음에 아리아식에서 아리아를 빼니까 식만 남았다는 거야. 똑같은 말들이야. 마음만 남았다 이 뜻이야. 근데 식은 크게 8가지로 나눈대 거야. 번호를 붙여서. 몸에서 5가지. 1번, 2번, 3번, 4번, 5번이 아니별설시 5개는 몸에 대한 것. 그걸 전 오식이라고 그래. Everything 5개. 그 다음에 5개를 감독하는 6반이 있어. 6반. 6반 반장, 6반 선생, 6반을 6식이라고 그래. 선생이 다 처리해. 근데 교장 선생님은 8식이야. 8식. 교장 선생님은. 점잖은 교장 선생님은. 애들을 교장이 가르쳐?
이 육식에서 선생님이 가르치지. 감독만 하지. 팔식은 보고만 받아. 뭘 보면 보고받고 저장하고 자료 달라면 자료나 주고 하는 거지. 그럼 칠식은 뭐냐? 칠식은 팔식 뒤에 딱 교장실 뒤에 숨어갖고 몰래 화토하고 담배 피고 술 먹고 감옥처럼 그냥 아주 교장 뒤에 와서 징글징글한 거야. 교장이 없애지도 못해. 왜? 아, 지가 판단을 잡아서 그 애들 갖다 mistake를 갖다가 그걸 갖다가 데리고 다니는 새끼인데 어떡할 거야. 장애자도 자기 새끼고 전과자 자기 새끼면 어쩔 수 없는 것처럼 세세생생 데리고 다녔어 같이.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못해. 그러니까 그게 없어지면 해탈이야. 업장소멸이고 깨달음이고. 그럼 그 네 가지 악을 칠반에 있는 네 가지 팔식 뒤에 교장실 뒤에 숨어있는 애들을 사번뇌라고 그래. 네 가지의 큰 근심이다 이거야. 번뇌가 근심이야. 그게 뭐냐면 어리석은 거 또 일 저지르고 또 후회해요. 어리석은 거. 뭐든지 후회하는 일은 보살님 하면 안 돼. 후회하잖아 보살님. 물건 사고 물르고 시장 갔다가 가서 옷 하나 사갖고 오다가 또 바꾸고 싶고. 이게 어리석은 거야. 백화점 가서 물건 샀다가 또 반품하러 가고. 아이 그게 왜 남 피곤하게 하냐고 보살님. 그러니까 결혼하고 이혼하고 그게 피곤하게 하는 거야. 그것도 어리석은 거지. 처음부터 맺지 못할 인연은 생각을 말라고 처음부터 하지 말든지. 지가 좋다고 그 많은 사람 길 막히고 바쁜데 부조금 들고 오라고 결혼식 해놓고서 얼마 있다가 그냥 헤어졌어요 하고 딱 우리 너무 쉽게 헤어졌어요 하고 헤어지면, 아니 그 시간을 뺏는 게 폭력이야 보살님. 어리석은 거 아니야? 남을 실망시킨 과보가 따른다고 이혼을 하면. 동거생활부터 한 3년 하든지. 응? 그 다음에 잘 살든지. 이게 후회하는 일은 무조건 한 거야. 그러면 한 번은 몰라. 근데 두 번을 또 해. 두 번 할 때는 잘해야 될 거 아니야. 또 두 번 해도 또 마찬가지야. 그 종자가 그래서 그 사람은 상습적으로 결혼하고 이혼하고 결혼하고 이혼하는 게 반복된 업이 전생에서도 아리아식 뿌리 근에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 만나면 피곤해요. 남자도 피곤하고 여자도 피곤해. 입에만 떡이 어디가 있어 보살님. 백인백색 천인천색이고 살아온 습성이 다 다른데, 응? 익혀온 게 다르다는 거지. 전생에서부터. 환경이 다르다는 거지. 보살 하나하나 그냥 따지고 분별하고 따지고 시비하고 따지고 분별하면 자기 스스로가 피곤해요. 보살님. 그냥 될 대로 되라가 제일 좋아. 따라하세요. 될 대로 되라가 도인 방법이다.
살아있는 것만 감사하게 생각해 보살님. 병원에 지금 안 가 있고 요양병원에 안 누워 있고 살아있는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니까요. 에스카레이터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 이게 움직이는 극락이로구나. 그 순간만 이래도 요 순간에 화두를 한번 해봐야 됐다. 요 순간에 나마비타를 한번 해봐야 됐다. 어? 가급적이면 답답한 엘리베이터도 어쩔 수 없이 타더라도 가급적이면 사람한테 타지 말고 한 칸 보내고 그 다음에 타고 여유를 가져. 어? 여유를. 그 다음에 잘 된 사람을 만나야 돼. 잘 나가고 복 많은 사람을 만나야 큰 나무로 덕을 본다고. 보살님, 잘 나가고 복 있는 사람한테 있어야 뭐가 국물이 떨어지고 보살님 뭐가 생기는 것도 있고 좋은 일이 생기지. 복 없고 업장 무겁고 한 사람 옆에 있어야 댐팡이나 쓰는 거야 보살님. 노숙자 옆에 가 있어봐 뭐 먹을 게 뭐가 생겨. 지 먹을 것도 없는데. 망한 사람 옆에 있어야 뭐가 있어 보살님. 죽는 사람이 뭐가 있어. 부부싸움 만나는 집 옆에 있어야 뭐가 있어. 경찰이 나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지. 여유가 있고 편안하게. 그래서 항상 자기보다 나은 사람, 스님들도 복 많은 스님한테 옆에 있어야 보살님 되는 거지. 염불도 잘 되는 거고 기도도 잘 되는 거지. 복이 없는 사람이 무슨 기도가 되겠어. 벌써 신들도 우습게 얘기해요 보살님. 신장들도. 복이 만상만덕은 복이 최고야. 복력 있으면 보살님 모든 게 앉아서 다 이루어져. 복이 없으면 쫓아다녀야 돼. 어? 어? 복 있는 사람 보살님 오던 비도 그쳐 맞고 하지 말고. 복이 없는 사람 보살님 기껏 우산 들고 다니다가 우산 잠깐 놓고 나가니까 그때 비가 와요. 그래가 훌쩍 맞아. 그럼 복 있는 사람 보살님 딱 차 시간 되면 지 앞에 딱 와. 어? 다 복을 뿌린 대로 된 거야 보살님. 그 자식들도 보살님 속 안 썩이고 잘 나. 어? 애들도 복 있으면 한 번에 뭐 서울대 탁탁 붙고 한 번에 탁탁 취직되고 한 번에 탁탁 되는 거야. 업장 있으면 될 때도 안 되는 거야 그게. 복이 있으면 종업원들이 좋은 사람이 들어와요. 직원이 돈 벌어주는 거야 보살님. 강아지가 벌어주는 게 아니고 보살님 무슨 뭐 노숙자가 벌어주는 게 아니야. 사람이 사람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야. 그게 재벌이 되는 거야. 밑에 사람을 잘 둬야지. 밑에 사람들이 다 하는 거지. 윗사람이 뭐래. 예? 나라가 잘 되려면 보살님 다 어? 공무원이 월급을 많이 주고 공무원이 똑똑하게 되고 공무원은 월급을 2천만 원씩 주고 보살님 똑똑한 애를 써야 되는 거지. 삼성 현대 보다도 월급이 적으면 보살님 B급 C급이 대한민국을 끌고 나가면 나라가 부도가 나는 거야 보살님. 그런 걸 몰라. 아이고 월급이 세야지 보살님. 그 불교를 갖다 똑똑한 사람이 하는 거야. 어? 내가 머리가 보살님 잘 돌아가니까 그렇지 안 돌아가면 이 끌고 나가냐고 보살님. 어? 판단이 있어야지. 그걸 하기 위해서는 그 많은 걸 외워야 될 거 아니야. 예습 복습하고 전생 외워지질 않아. 그 많은 유식 단어가 보살님. 이제 시작하면 후발주자고 그 스님들은 내생 내생 그 다음 생에도 나처럼 술술술 못해 보살님. 그 많은 단어를 갖다 유부부기 무부기 어? 아 이걸 어떻게 외우냐고 보살님. 업과 업력의 차이라든지. 어?
그 오늘은 뿌리 근자를 배우는 거야. 근. 근. 그래서 남은 여생의 저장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어떻게 저장할 거냐. 지금까지 저장되게 자기 살아온 걸 보면 자기가 뿌렸던 게 드러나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좋은 남편 만나는 것보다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어떤 사람이 좋은 남편이냐? 부도 안 내고 형무소 안 간 남편 좋은 남편이야, 보살님. 부도 안 하고 형무소 가봐. 교도소 가봐. 어? 환장하는 거지, 보살님. 부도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 줄 알아? 끝나는 거야, 보살님. 이 못 일어서, 보살님. 인심을 안 잃었던 사람이 부도가 나면 도와줘요. 인심 잃었는데 부자라고 혼자 큰 소리 빵 치다가 부도 나면요, 그 새끼 나 그럴 줄 알았다고. 그거. 지 마누라 말고 지네들끼리만 놀러 다니고 지네들만 잘 먹고 잘 사는데 옹골 싸다고 못 일어나, 보살님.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인심을 잃지 말라는 거야. 어느 구름에 비 내릴지 모른다고 사람이. 예? 그래서 이 후회라는 것은, 뿌리라는 건 뿌리 근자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후회라는 것은 어리석음인데, 어리석음이 다시 교장실로 말하면 8반이 8식인데 아리아식인데 교장실 뒤에 그냥 교장실 입구로야. 비슷하다고 보면 돼. 8이라고 해서 8, 7, 6 이렇게 유식을 생각하면 안 돼. 8은 바로 7은 격리하는 교도소처럼 악질들만 들어가 있는데 악질 1번이 어리석음, 아치라는 거예요, 전문용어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견, 고집이라는 거예요. 고집. 똥고집. 자기가 옳다는 거야. 빡빡 우겨. 보살님, 그 고집 때문에 이혼하는 거야. 고집 때문에 보살님, 직장 그만두고 실업자 되고 직장 2년 다니고 50년 온 사람 봤어 내가. 서울대 나와갖고. 그 옛날부터 보살님 서울대 실업자가 제일 많고 2대 과부가 제일 많다는 거야. 지는 못생겼어도 지가 2대 나왔다고? 흥, 저런 남자가 저런 남자가 나한테 재혼하려고 그래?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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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아, 인생을 점수 생각하고 있어요. 웃겨요. 그러니까 무슨 못 갖는 거야? 재혼을 못 한다는 거야. 우스개 말이지만 서울대 출신인데 내가 어디 그 조그만 출판사를 들어갈 수 있냐고. 내가 누구냐고. 내 동기는 장관 차관 다 하고 누구누군데. 직장 2년 다니고 잘리면 한국은 나이야 보살님. 군대 제대하고 나이를 딱딱딱 끊기 때문에 다른 조직에는 나이가 먹으면 끼어들지를 못해. 근데 그런 생각을 못 하더라고. 그거는 고3 때 서울대 연고대 할 때지 사회는 실력이고 능력이야. 안 되는 일을 되게 하고 보살님. 그러니까 축구 배고픈 길은 보살님 겪어본 사람은 보살님 그 축구 배고픈 알아서 두 번 다시 반복 안 하려고 고생을 해서라도 잘해요. 그런데 축구 배고프지 않았던 부잣집 아들들은 보살 한 번 잘리면 그로 끝나는 거예요, 보살님. 세상 무서운 걸 몰라.
그러니까 고집이 망치게 만든다는 것. 그래서 적응 잘하는 게 돈이라고 어디 가나 적응 잘해야 돼. 과거는 과거고 지금은 지금이야. 과거는 과거야. 지금은 지금이라니까요. 어제였어. 어제는 별 얘기 달았어도 제대에서는 끝난 거지. 군부가 아니면 돼. 경찰서장이 어제 끝난 거지. 판사면 어제 검사 판사지 끝난 거지. 어제까지 그절 주셨으면 어제 그걸로 끝난 거지. 현재가 중요해. 현재. 항상 현재. 지금. 이게 왜 이렇게 인간관계가 틀어지고 적응을 못하냐면 고집 때문에 그런 거야. 그 고집을 아견이라고 그래. 따라서요. 아견. 그걸 칠식이라고 그래요, 보살님. 그게 사회생활 하는데 성공 못하는데 가장 큰 마이너스 요소야. 성공하려면 자기를 내세우면 안 돼. 그 사람 비율을 맞춰줘야 돼. 예, 옳습니다. 예, 옳습니다. 예, 예, 예. 속으로 틀렸어. 그럴 망정 틀렸습니다 하면 싫어해요, 보살님. 그럼 눈치 딱 봐갖고 예, 옳습니다. 예, 그렇게 해야죠. 하기 싫어. 그렇지만 싫습니다. 전 정직해요. 그거 아니야, 보살님. 그냥 잘려. 자기 알아서 해야 될 일이 있다니까요, 보살님. 사회는 그렇게 돌아가. 절도 그렇게 돌아가. 내가 보세요. 아무도 없어. 나도 변소 청소하고 보살 마당 청소하고 내가 혼자 다 일해 지금. 안 할 것 같지. 한 번도. 어? 벌레 빨고 막 그냥 내가 딱 손을 잡고 일을 딱 하면요. 안 보일 때 딱 하잖아요. 하면 갑자기 내 몸 이게 동작이 나와. 이병, 김이병 스타일이 된 거야. 스님 현담스님이 아니야. 김이병 짝대기 하나. 쫄병 때 내부안에서 일했던 모습이 동작이 나와. 나도 모르게 몸이 이거 착착착착착착착. 어이씨, 잠깐만요. 20분 했네. <laughs> 하나 치려고 그랬는데 연속적으로 그게 몸이 익은 거야. 보살님들도 마찬가지야. 집에서 일 안 하고 있다가 설거지 안 하고 그냥 좀 치우다 보면 막 2시간 3시간 치는 게 하던 길에 해야 된다 해서 몸이 움직여지는 거야. 그게 뿌리근, 근이라는 거야. 근. 그래서 그런 걸 못하고 시켜서 딱딱딱딱 하는 사람은 사회생활 못하고 피곤합니다. 망합니다. 이론 떼지고 지가 조금 고달프면 상대방이 편해. 어? 그 자리까지 올 때까지 얼마나 힘들었겠냐 해서 자기가 대신 그 사람을 편하게 위해서 내가 조금 노력한다면 다 좋아해요, 보살님. 어? 요즘 애들은 N분 한다 그러면 서로 뿜빠이 한다 그러고 하는데 그게 다 불교 쪽에서 보면 웃기는 거지. 어? 베풀어야지. 뿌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인심을 씨 말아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대중이 좋은 거야. 생각이 달렸어. 그러면은 7반은 여러분들이 제대로 보는 거야. 아치는 어리석음인데 아견은 고집이야. 세 번째가 아만인데 이게 자기를 기준으로 해서 무시하는 거예요. 대학 나왔다 고등학교 무시하고, 고등학교 나왔다 중학교 무시하고, 중학교 나왔다 국민학교 무시하고, 자기네 60평짜리 아파트 산다고 15평짜리 사는 거 무시하고, 지가 나이 먹었다고 그냥 젊은 사람 무시하고, 지는 벤츠 탄다 그래갖고 그냥 뭐 그랜저나 딴 거 타고, 소나타 무시하고, 자기 입장에서 외지천사를 구산자 무시하잖아, 보살님. 뭐든지 무시하는 거. 자기 경찰서장이라고, 파출소 순경 무시하고, 뭐든지 무시하는 거. 여기서 살인이 나는 거야, 보살님. 사건이 터지는 거야. 시어머니라고 며느리 무시하고. 무조건 넌 안 돼. 꺼져. 가. 꼴보기 싫어. 이게 보살님 원한을 짓는 거예요, 원한. 원한이 자꾸 떠오르고 떠오르다 보면 원결이 돼. 원결은 못 풀어. 그 다음 이제 원수로 치고받고 죽여. 원한남이 원결이야. 무시가 원한의 종자가 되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손해를 볼지언정 절대 상대방 무시 안 하게 되는 사람 합장. 그렇지. 그래서 전생서부터 여러분들이 자기도 모르게끔 그렇게 된 거야. 연속극 보다가도 그러고 뭐 하다 보면 무시하잖아. 물건 상대방이 물건을 팔러 왔어. 그럼 안 사더라도 안 팔아줘. 그래도 말해도 부드럽게 어떡하시냐고. 함께 했으면 좋겠지만은 그 물건이 저희가 지금 현재 있다, 비슷한 게 있다고. 그건 참 그러다 다음에 들리는 소리면 안 되지, 보살님. 이거 어떡 했으면 좋겠냐고. 마음은 함께 한다고. 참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보내는 게 습관적으로 약자라서 필요 없어요. 가요. 그러면 안 돼. 항상 상대방 입장에서 마음 다치지 않을까 하고 거절을 잘해야 되는 거야. 소원을 다 들어줄 수 없어. 그러니까 아, 그러시냐고. 그러니까 이 무시하지 말라는 거야. 그게 아만입니다. 따라하세요. 아만. 세 번째 해본네요. 네 번째 뭐냐? 집착! 자식, 강아지, 뭐 집, 손자, 그냥 뭐 다이아몬드, 그냥 막 그냥 돈, 그냥 자꾸 떠올라, 자꾸 집착. 이 집착이 보살 모든 고통의 원인이 되는 거야. 집착. 눈에 띄면 대하고 눈에 띄면 잊어버린다. 이게 도인의 방법이야. 따라하세요. 눈에 띄면 대하고 눈에 안 띄면 잊어버린다. 이게 무슨 도인들 방법이야. 일부러 억지로 불러낼 것도 없고 일부러 오랄 것도 없고 가랄 것도 없고 무소식 희소식이야. 억지로 하는 건 오래 못 가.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래 못 간다고 자연스러워야 돼. 눈에 띄면 대하는 거, 눈에 띄면 하는 거 그런 거지. 무슨 잘 있으니까 그렇지. 잘 없으면 소식이 나지. 근데 무소식이 시소식이니까 잘 있으면 연락이 없어요. 애들도 10년 20년 가만히 있을 땐 아무 문제가 없을 땐 보살님 잘 있는 거 하는데 돈이 떨어지니까 갑자기 엄마 밥은 먹었어? 병원은 갔어? 아파 안 아파? 뭐 또 왜 더 다니까 안 부자다. 나중에 카드비 180만 원이 모자라서요. 그러는 거야 보살님. <laughs> 어? 무소식 시소식이니까. 어? 다 모든 건 부처님이 알아서 해줘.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번뇌를 사번뇌라 그래. 이게 근본적으로 근이라 그래. 뿌리가 있단 말이야. 근심. 따라서 근심이 번뇌다. 네 가지 대표적인 근심. 어리석음, 고집 피는 거, 무시하는 거, 집착하는 거. 그 사랑하는 것도 집착이야. 네 가지를 사번뇌라 그래. 요거를 없애면 업장소멸이고 성불이고 해탈이야. 그래서 요 칠식은 가둬두는데 이제 육식이라는 놈을 봐봐. 이제 육식이라는 놈은 뭐냐면 선생님이야. 1반, 2반, 3반, 4반, 5반인데 1반은 눈을 주로 눈이라고 봐. 바깥 학생들이 눈. 그러니까 갑자기 선생님이 생각을 하는 거야. 애들 데리고 소풍을 한번 오늘 갈까? 아니면 애들 데리고 한번 뭐 바깥에 과학관 체험을 한번 가볼까? 선생님 한번 내니까 애들을 자 동원하자 가자 이러는 거야. 그래 애들이 다 따라 나올 거 아니야? 눈, 귀, 코가. 그러면 가서 과학관에서 눈으로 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보고 나면 또 귀로 또 들을 거 아니야. 2반 애들이. 또 그 말을 냄새 맡을 거 아니야. 3반에서. 4반에서 맛을 보고 5반에서는 종합적으로 뇌 속에서 정리해 갖고선 선생님한테 보고를 한단 말이야. 선생님이 좋았던 걸 교장한테 오늘 과학관에 갔다 왔어요. 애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너무너무 막 신기한 것도 많고요. 잘 들었고요. 좋았어요. 그러면 했는데 거기서 어떤 애가 하나 훔쳤단 말이에요. 뭐를. 그러면 그걸 교장한테 보고를 한단 말이야. 얘가요 뭘 훔쳤는데 아무래도 과학관 가서 뭘 하나 훔쳤는데 이게 문제가 우리가 왔다는데 해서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교장 어떡하나요? 뭐. 교장 선생님은 거절할 권한이 없어. 보고를 받으면. 왜 그런 짓을 했어? 내가 그렇게 얘기했지. 그걸 못해. 그거는 육식에서 선생님하는 차원이지. 무전 보고가 들어가면 팔식은 저장만 하게 돼 있어. 너 일단 7반으로 들어가. 들어간다. 근심 하나를 집어넣는단 말이야, 보살님. 그 칠식이란 건 그런 거야. 그걸 말라야식이라고 그래. 따라서 해. 말라야식. 그래서 무조건 올리는 걸 갖다가 무부무기라고 그래. 따라서 해. 무부무기. 선택이 없어. 팔식은 무조건 행동을 잘못하는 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기록 저장만 하지. 거절권이 없어. 거절권이. 교장은. 또 명령권도 없어. 명령 내리고 판단 내리고 생각하는 건 선생님 6반, 6식에서 다 하는 거야. 6식에서. 그 7식, 8식은 아니, 그러니까 팔식은 보관만 하는 거예요. 저장만. 착한 일에도 복은 복으로, 복종자의 반으로, 악은 악의 반으로, 뭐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면 칠식에 자꾸 나쁜 애들이 하나씩 학생이 자꾸 찰수록 점점 점점 칠식은 복잡해져요, 안 복잡해져요? 그럼 얘들 술 처먹고 담배 피고 똥 싸고 밥 먹겠다 그러고 지네끼리 또 싸우고, 아니 교장이 드글드글할 거 아니야, 보살님. 그래서 그 교장이 스트레스 쌓이면 육식한테 명령을 내린다고. 선생한테, 선생! 난 도저히 못 살겠어. 텔레파시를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육식이 요 정도면 짜증날 때가 됐지. 여행이나 한번 가자. 씨. 바람이나 한번 쐬자. 그러면 얘들이 가서 또 같이 따라간단 말이야, 보살님. 하면서 충동을 주는 거야. 여행지 가서는요, 딴 게 필요 없어요. 다 술 꼴까닥 양주가 좋아요. 노래방을 가야죠. 아, 해야죠. 이쪽은 한번 빠찡꼬 빠찡꼬 땡겨야지. 요 놈들이 막 또 충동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또 일이 터지면 또 그냥 그 숫자가 또 늘어나서 와, 업이. 그러니까 우리 몸을 조절하는 건 육식이 내리는 거예요. 육식이. 오식은 학생이라 몸은 무죄야. 오팔무집이라고. 몸은 무죄. 따라서 몸은 무죄. 시킨 대로만 한다. 아니, 마음에서 명령을 갖다가 내려야지. 앉아 하면 앉는 거고, 때려 때리고, 이빨 닦아 이빨 닦고, 똥 싸면 똥 싸고, 오줌 싸면 오줌 싸고. 명령대로 움직여. 몸은 죄가 없어. 마음이 판단을 내리는 거야. 마음이.